처음엔 돈으로 시작된 조직스토킹, 무의식적으로 조종된 가해자들만 남은 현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롤러코스터 감정일기 형식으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아마도 오늘의 주인공인 가해자들의 모습은 여러분을 빵 터지게 할지도 몰라요. 그들이 하는 행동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작은 아이처럼 우스꽝스럽거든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 날 시작은 금전적 유혹에서. 처음 조직스토킹이 시작될 땐 진짜 웃기기만 했어요. 조금만 돈 줘 하는 소리에 흔들려 가해자들이 모였던 거죠. 그러더니 이제는 그 좋은 돈맛에 빠져버려서 그들끼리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며 서로를 찬양하고 있다니 그 모습이 정말 우스운거려. 마치 어린아이들이 서로의 그림을 자랑하는 것처럼요. 두 번째 날 클럽의 왕이 된 가해자들. 어느 날 가해자들이 집합했어요. 각자의 역할을 맡고 미션을 수행하며 훼손된 연인처럼 피해자가 도착하는 시간을 지켜보는 모습은 정말 기묘했죠. 드디어 나타났다 라며 서로 하이파이브까지 하더니 마치 그 짧은 시간에 모든 감정이 소모되는 듯했어요. 누가 봐도 우스꽝스러웠답니다. 세 번째 날 우연의 일치? 생각보다 조화로운 그들. 이제부터는 더욱 기이해지기 시작했어요. 피해자가 가는 곳마다 준비된 듯한 가해자들이 팍팍 등장하죠. 마치 한편의 연극을 위해 리허설한 것처럼 대사는 미리 정해져 있는 것 같았어요. 아, 또 그 소리 하며 피해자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고요. 그런데 그들이 집착하는 방식은 보통 연인들이 힘줬던 연애 텍스트인 것 같아요. 당신 없이는 안 돼 라고 외치며 스스로를 비참하게 만들고 있으니까요. 네 번째 날 생체 실험. 그들은 이미 조종당한 인형. 물론 그들이 어떤 충격적인 기술에 의해 조종되고 있다는 사실은 모르는 것 같아요. 자기들의 집착 때문에 상대방이 괴로워하는 줄도 모르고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라며 상상 속의 연애를 즐기고 있죠. 이런 그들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조종당하는 인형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건 저만의 착각일까요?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